앞에서 일 강에서는 항공기의 기본 구조를 확인을 해봤다면 제이 강에서는 항공기 정비에 관련된 내용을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이 다시 일 강은 항공기 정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보시면 항공기는 네 가지 정비 방침을 지키도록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가 써볼게요. 안전성입니다. 두 번째는 정시성, 세 번째가 쾌적성, 네 번째가 경제성입니다. 여기서 조금 살펴볼 만한 점이요. 안전성에 보시면 위쪽에 시한 상태 신뢰라고 되어 있어요. 처음에 정비 초기에는 시한성이라고 해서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한정이 되면 부품을 교체를 하는 형태로 정비를 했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고장이 안 난 부품도 좀 일찍 교체를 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고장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돼서 교체를 하지 못한다든지 하는 문제가 발생을 해서 그 이후로는 상태성 정비로 변환이 됩니다. 근데 또 상태성 정비로 변화하고 나서 보니까 상태가 나빠지기 전까지는 확인을 할 수가 없어서 조금 리스크를 감수해야 된다라는 문제점이 있었고, 이게 항공기의 안전성에 타격을 주기 때문에 현재는 신뢰성 정비라고 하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이 신뢰성 정비는 지속적으로 장비를 모니터링을 하고 빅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시간 또는 상태에 따른 정비를 수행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밑에 정비 방식을 한번 볼게요. 흔히 공항에서 우리가 라인이라고 하는 활주로 정비랑 샵이라고 하는 격납고 공장 정비 두 개로 나눌 수가 있겠고요. 조금 더 가벼운 쪽이 앞쪽에 있는 하늘 색깔 운항 정비, 조금 더 무거운 쪽이 공장 정비가 되겠습니다. 가장 처음에 할 수 있는 정비는요, 비행 전후에 실시되는 트랜짓 정비라고 합니다. 주로 뭘 하냐면 연료나 액체를 보급을 하고 간단한 계통의 점검이나 내외부 청소를 수행을 하게 됩니다. 비행기가 뜨고, 뜨기 전에 그리고 내리고 나서. 이후로 하는 것을 우리가 A체크라고 부르는데요. A체크랑 B체크는 약 삼백 시간에서 천 시간 플라이트 아워라고 하는 비행 시간마다 수행을 합니다.
더블유에이아이라고 해서 지금 Walk Around Inspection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비행기 주변을 쭉 한 바퀴 돌아다니면서 눈으로 육안으로 점검을 한다든지 결함을 수정을 한다든지 하는 점검이고요. B 체크는 이보다 조금 더 깊게 들어간대요. 뭐 조종 타면 작동을 해봐서 점검을 한다. 또는 기관을 조금 더 살펴본다. 라는 활주로 위에서 할 수 있는 정비가 왼쪽에 있는 운항 정비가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이 비행기가 열여덟 시간에서 아, 십팔 month에서 삼십육 months, 약 어, 일 년 반에서 삼 년 정도가 지나면 샵 정비를 들어가게 되고 우리가 이걸 C 체크라고 얘기를 하고요. 들어가고 나면 기본적인 부품의 교환이나 장탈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가장 무거운 단계 정비는 우리가 D 체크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요새는 overhaul이라고 해서 전체를 완전히 분해 조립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써볼게요. 항공기를 완전히 분해 완전히 분해하여 상태를 검사하고 손상 부품을 교체를 한다. 화살표 뒤에 뭐라고 쓰시면 되냐면 사용 시간을 영으로 만든다. 이 말인즉슨 모든 부품을 새 것으로 교체를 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비는 이렇게 크게 보면 가장 가벼운 transi 체크부터 시작해서 A 체크, B 체크, C 체크, D 체크, overhaul 단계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밑에는 정비에 사용되는 용어들을 조금 살펴볼 건데요. 제일 중요한 게 에이디라는 단어입니다. 요거 한번 적어볼게요. 영어로는 Air Worthiness Directive라고 하는데요. 얘는 한글로는 감항성 개선 명령이라고 불러요. 그 감항성이라는 단어를 좀 자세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감항성이라는 단어는 항공기가 정상적으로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는, 운항할 수 있는 능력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럼 이 에이디는 무엇이냐? 비행기가 정상적으로 운행할 수 없는 어떤 상태나 조건에 대해서 정부가 강제성을 띠고 운항사에다가 이러이러한 것들을 당장 수리를 하라라고 문서를 보내는 것을 우리는 AD 감항성 개선 명령이라고 해요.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뭐 몇십억 또는 몇백억대의 과징금을 물게 되는 굉장히 무서운 명령입니다. 요거랑 유사하게 밑에 에스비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요. Service Bulletin이라고 부릅니다. 요거는 제작사에서 정비에 대해서 조금 더 권장하는 내용을 담은 서류를 에스비라고 부릅니다. 에이디랑 유사하게 정비하라라는 문서지만 강제성은 띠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 자주 나오는 단어가요, 엠이엘이라는 단어예요. Minimum Equipment List, 최소한 이 정도 장비는 구비를 하고 있습시오라는 목록인데요. 이게 뭐냐면 내가 운항을 하는 중간에 어떤 결함이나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이 엠이엘을 확인을 해보고 최소 장비 목록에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일단 정비를 그 다음으로 미룰 수 있는 정비 이월의 최소한의 목록을 명시한 것이 이 엠이엘입니다. 밑에 에이엠엠이라는 거는요, 항공정비 매뉴얼, Aircraft Maintenance Manual을 에이엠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항공기를 정비하다 보면 이런 용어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에이티에이 챕터라는 걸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에이티에이는 써보겠습니다. 미국 항공 운송 협회의 약자고요. 여기서 뭘 만들었냐면 전 세계적으로 통용할 수 있는 요 에이엠엠에서 쓰이는 숫자를 만들어냈어요. 이 숫자가 뭐냐? 이 매뉴얼상에 어떤 항공기의 부품 또는 위치를, 구조를 나타내고 있는지를 숫자로 규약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보시다시피 에이티에이 제로제로는 general 일반이고요. 에이티에이 이십일은 비행조종사, 에이티에이 이십팔은 fuel 돼 있는데요. 연료입니다. 그래서 에이티에이 삼십이 landing gear, 에이티에이 오십삼 fuselage라 해서 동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공 정비에 관련된 어떤 규약적인 부분들, 용어적인 부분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왼쪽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 다음 중 항공기 정비의 목적이 아닌 것은? 항공기 정비의 목적은 안전성, 쾌적성, 경제성, 정시성입니다. 답이 몇 번이 될까요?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이 번 한번 볼게요. 항공기 정비 시에 많은 정비 시설과 시간이 요구되는 경우 항공기의 장비 부품을 장탈해서, 자, 여기에 밑줄 쳐보겠습니다. 전문 공장에서 수행하는 정비. 우리는 이 전문 공장을 샵이라고 부르고요. 공장 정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삼 번 감항성에 관계가 없는 정비 작업이 정시성에 영향을 줄 때 다음 기지로 정비를 이월 미룰 수 있도록 명시해 놓은 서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를까요? 네. 일 번 최소 구비 장비 목록 엠이엘이라고 부릅니다. 위에 있는 내용이 이 엠이엘의 정의입니다. 사 번 볼게요. 정비 기술 도서의 체계를 구성하는 데 사용되는 규격은? 정답은 이 번 에이티에이 규격. 우리가 에이티에이 챕터라고 부르는 요 규격이 되겠습니다.